이거는 내가 선 넘었네라고 생각했습니다. 솔직히 제가 영상을 찍는 날짜가 1월 1일입니다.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가정에 행복과 평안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참 좋은 일로 영상을 제가 올해 첫 영상인 것 같습니다. 2025년. 와, 벌써 25년입니까? 나이가 한 살 더 먹었다는 거에 대해서 또 충격을 받았는데, 제가 이 영상을 첫 번째 올해 영상으로 찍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지난주부터 상당히 많이 했었습니다. 이거 도대체 컨텐츠로 나가는 게 맞나? 하지만 저도 유튜버고 뭐 1, 2년 뭐 그런 짬밥이 된 유튜버가 아니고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는 또 제 채널이다 보니까 이야기는 우리 구독자님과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겠다. 그래도 한번 짚고 넘어가는 게 좋지 않겠는가라고 생각하면서 또 의미 있는 첫 번째 영상 주제로 적어봤습니다. 지극히 오늘 제 이야기는 항상 그렇지만 오늘 더 개인적이고 또 주관적인 저의 개인적인 경험이고요. 100% 제 말이 맞다. 절대 그런 것도 없고, 그 사람 제가 오늘 나오는 그 직군이 있거든요. 그 직업 그런 성향을 모두 다 100% 그렇게 있다. 이렇게 일반화의 오류는 우리부터 그렇게 저지르지 말자라는 말씀 드리면서 최근에 지난주에 있었던 경험입니다. 일목요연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내용을 정리를 좀 한 것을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의 온라인 그런 학습지를 보통 대다수의 부모님들 하고 계시죠. 그래서 첫째 아이가 선생님과 같이 문제도 풀고 전화하고 이렇게 막 서로 뭐 이렇게 화상으로 해가지고도 하는 것도 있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서로 통화를 하고 피드백 주고받고, 방학 때 거의 이제 뭐 12월 달 말이었으니까 지난주가 방학 때 뭐 이렇게 이렇게 일정 조율을 시간을 바꾸자 뭐 여러 가지 공부 관련된 각각의 과목 관련된 이야기를 쭉 하다가 마지막에 갑자기 뜬금없이 그 제 첫째 아이가 귀로 이렇게 들으면 이렇게 귀가 아픈지 스피커폰으로 보통 해놓고 이제 자기가 문제도 풀고 이렇게 스피커폰으로 선생님하고 대화를 하는데 스피커폰이니까 다 들리죠, 저희가 이렇게. 그래서 그쪽에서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죠. 땡땡아, 이번에 대통령 계엄한 거 알고 있어? 어떤 생각이 들었니? 근데 그런 얘기 했을 때 제가 집에서 이런 정치적인 이야기나 뉴스나 잘 애들이 아직까지 관심이 별로 없죠. 그래서 뭐 쭈뼛쭈뼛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이 무슨 소리를 하나 제가 옆에서 바로 옆에서 제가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다가 무슨 소리를 하나 들어봤죠. 그 스피커폰에서 대통령 계엄이 무슨 무력을 동원을 해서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그 내란이고 잘못된 거예요. 땡땡이를 알고 있는 거예요. 선생님 말이 다 맞으니까 잘 들어야 해요. 이게 오히려 공부보다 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통령이 탄핵이 되고 불법을 저지른 대가를 큰 잘못을 처벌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정권이 바뀌고 뭐 이런 얘기를 갑자기 쭉 잠깐만 잠깐만 하길래 이거는 내가 선 넘었네라고 생각했습니다. 솔직히 제가 저한테는. 그래서 제가 직접적으로 거기 바로 옆에 있으니까 얘기를 하려 하다가 또 그분도 제가 이렇게 엿듣는 건 아닌데 그냥 스피커폰을 들리다 보니까 말하려 하다가 제가 그냥 이렇게 얘기한 거죠. 땡땡아, 그 선생님 말씀하고 공부 잘 듣고 있지? 그래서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제가 이렇게 스피커폰으로 돼 있는 그런 걸 내가 모르는 듯이 그냥 통화하는 듯이, 그래서 그냥 부모가 의례적으로 할 수 있죠. 선생님하고 지금 통화 잘하고 있냐, 공부 그 선생님 얘기하신 대로 지금 말씀 잘 듣고, 이렇게 그냥 했더니 그 스피커폰에서 다급하게 그래 땡땡아, 그래 선생님 다음 시간에 전화 드릴게요 그러면서 다급하게 그냥 끊어버리더라는 얘기죠. 이게 뭐 불행히도 이런 스토리가 지어내고 싶어도 지어낼 수 없는 얘기죠. 저도 그날 좀 당황스럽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 모든 학습지 교사나 뭐 학교에 계시는 뭐 또는 학원에 계신 선생님이 이렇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절대로. 그 사람 개인적인 생각이겠죠. 대한민국은 정치의 자유, 뭐 신념의 자유를 다 가질 수 있는 거죠. 뭐 어떤 이상한 저 위에 있는 북에 있는 나라처럼 한 그런 지도자만 믿어야 되고 다른 걸 믿으면 뭐 처벌받고 이런 게 아니고 종교의 자유 뭐 다 있는 거죠. 그렇지만 우리가 보통 사회생활을 하는 우리 어른 입장에서 친구들이나 가족들이나 정치 이야기를 보통 이렇게 하지 마라 하잖아요. 특히 술 먹을 때, 특히 연말 연초에 이런 뭐 설날이나 추석 때 사람들 많이 모였을 때 하지 말라고 하는 게 정치, 뭐 종교, 특히 뭐 이런 선 넘은 얘기들 중에서 노총각 노처녀들한테 결혼했냐 또는 뭐 청년들한테 취업을 했냐 이런 얘기 하지 마라 그러죠. 공부 잘하냐 이런 얘기. 근데 각자 그러니까 본인의 가치관이나 생각이나 추구하는 이상향이 다 다른 거죠. 좌니 우니 민주당, 뭐 국민의힘, 여당 야당, 지금 너무 많은 컨텐츠가 서로서로 경쟁하듯이 쏟아지고 있고 서로 갈라치기 해오고, 에서는 또 어떻게 또 지난주 보니까 막 국회의원들끼리 그렇게 싸우다가 어떻게 또 대동단결 해가지고 땅땅땅 해서 뭐지? 뭐가 이렇게 정책이 통과된 거야? 이렇게 빨리 했더니만 본인들 연봉 올리는 법안은 뭐 아무나 모르게 쥐 새끼도 모르게 싹 통과시켜버린 거 보면서 야, 이것들 봐라 요거, 이런 막 개탄할 수밖에 없는 현실인 거죠. 저는 오늘 가장 드리고 싶은 말씀이 선을 넘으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선이라는 게 있는 거죠. 특히 교육하는 그 직업을 가지신 분들, 아직 아무런 정치적인 가치관, 뭐 경제적인 것도 마찬가지겠지만 만들어지기 아직 한참 부족한 10대의 초등학생을 상대로, 아니 부모인 나도 아직 우리 애가 너무 어려가지고 이해시키기도 어려울 것 같아서 말도 못하고 있고, 이 문제를 근데 저 피 한 방울도 섞이지 않은 저 사람이 순백의 어린아이들, 저는 아이들이 순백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 어린아이들에게 본인의 생각, 선입관이 생길지도 모르는 그런 중차대한 문제를 선동하듯이 주입하면서 말한다? 아니 강요를 한다? 저거 선 넘었다고 생각하는데 아이들 키우는 부모님들은 저와 비슷한 생각인 분들이 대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거든요. 다음에 혹시라도 또 저렇게 말이 또 스피커폰 귀가 들린다. 그럼 저는 이제 한번 물어보려 합니다. 아니 그렇게 왜 그런 정치적인 이야기를 하시는지, 다른 집 아이들한테도 그렇게 하시는 건지, 회사에서, 그러니까 그 학습지 회사에서도 선생님 이러시는 거 알고 있냐, 본인의 정치적 견해를 학생들에게 강요한다거나 선동하는 거 알고 있냐고, 정상적인 두뇌나 지능을 가진 어른들이 맞는지를 제가 구독자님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는 얘기입니다. 어디 감히 어린 아이들, 그것도 내 아이에게 야, 이거 뭐 곱대가리를 상대로 한 건가? 개념을 반 말아먹은 건가? 여기 어딥니까, 여러분들? 자유 대한민국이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학생은 열심히 공부해서 더 좋은 대학이라든지 더 좋은 회사에 취업을 하기 위해서 학생 때 열심히 공부를 하는 게 본분이고, 어른들, 저희 같은 어른, 부모는 열심히 본인 자리에서 일하고 월급을 받던 매출을 확대하던 가정을 꾸리고 아이들 키우고 돈 벌어서 저축해서 더 좋은 집으로 이사를 가려고 한다거나 뭐 그런 자유가 있는 거죠. 또 책임과 의무가 있는 것이고요. 나이가 들고 또 우리가 성인이 들면 어떤 가치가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도록 건전한 이런 정치 관련된 의견을 교환하고 건전한 서로 또 비판할 수 있고 성숙한 그런 문화가 쌓이는 것이 정상이고, 무조건 네 편 아니면 내 편, 너 적이야, 내 말 안 들어, 너 뭐야, 그게 오히려 더 파시스트 전체주의 사회주의 그런 우리가 정말 배척해야 되고 그런 사회 그런 문화가 잘못된 거 아닌가요? 스스로 생각하거나 판단하거나 이런 기호조차도 박탈된 그런 북한하고 이런 식으로 문화가 자리 잡힌 게 다를 게 뭐가 있냐라는 생각입니다. 이걸 누가 만들었는지 이념적 이런 갈라침을 넘어서서 지역이나 성별, 세대, 자기 편 아니면 나쁜 놈, 적. 본인들은 다 잘 먹고 잘 살고 있고 서울이나 어디 주요 요지 아파트나 빌딩이나 수십 수백한테 재산을 축적하고 일반 국민들은 다 같이 잘 먹고 잘 사는 세상을 만들어줄게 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표를 나에게 달라. 지원금 그거 뭐 몇십만 원 뿌리면 어차피 또 나 찍을 거야. 하찮게 만드는 생각하고 그렇게 취급해도 되는 그거를 그렇게 상대가 생각하게 되는 것을 도대체 그걸 누가 만들었냐는 얘기입니다. 누가 만들고 있는지 언제까지 생각을 안 해볼 건가? 우리가 이 정상적인 두뇌를 가지고 있다면 생각이라는 걸 해봐야 되는 거죠. 어른이라면. 양쪽 다 일단 얘기를 들어보고 그 의견들이 타당한지 아닌지, 또 법을 어기는 사람이 있다면 불법적인 게 확실하게 재판에 선고로 땅땅땅 됐다면 법원에서 그럼 잘못했다라고 인정하고 법적 처벌받는 게 그게 대한민국의 정의인 것이고, 그것도 승복하고 잘못했으면 요즘에는 잘못했다고 하는 사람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참 얼마나 이 얼굴 피부가 두꺼워야지만 그런 정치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인지. 제가 이제 부동산 투자라든지 재테크라든지 그렇게 얘기를 드리는 주로 말씀드린 유튜버인데, 유튜버라고 하기에 앞서가지고 저도 대한민국 평범한 그냥 일반 자영업자 중에 한 명이고 또 두 명의 초등학생을 키우는 40대 가장인데, 최근에 이제 저도 그렇지만 우리 아이들이 크고 자라고 본인의 나중에 이제 커가지고 기량을 발휘를 하고 또 열심히 기회를 만들고 성장을 스스로 해야 될 이 국가라는, 대한민국 국가라는 어디서 감히 이상한 사상을 집어넣고 선동하려 하고 자유와는 또 책임 이런 것과는 전혀 반대되는 개념을 가지고 어디서 가지고 와서 순백의 아이들을 오염시키려 하는지에 대해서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분노를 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누군가 또 저에게 공격을 하고 채널 신고를 하고 노딱을 받고 아이 막 그런 것도 나 신경 안 쓰고 내 할 말 할랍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런 거 없습니다. 무섭거든요. 채널이 제가 지금 6년 동안 키우고 제 정말 온갖 정성을 들여서 만들어놨던 제 채널이 이런 쪽에 신고를 받아서 혹시나 뭔가 좀 문제가 생기면 겁나 무섭습니다. 또 노출도 안 된다라고 하죠. 노딱 같은 거 많이 받으면. 안 그래도 채널이 지금 정체돼가지고 조용한 시기고, 또 최근에 제 구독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또 책을 출간했죠. 어렵습니다. 이럴 때 침묵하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하죠. 말을 하지 마라. 그래야지만 안전빵으로 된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내 아이를 건드리는 것은 용서 못한다. 저만 그런 거 아닌 거죠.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님, 부모라면 아니 경제 금융교육의 선생님이 되어야 한다라고 제가 부모로서 그게 부모의 역할과 의무라고 제가 주구장창 말씀드렸죠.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여기는 북한도 아니고 여기 중국 아닌 거죠. 여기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 잊지 말아야 될 것이고, 아니 그쪽 가치를 좋아하거나 그쪽이 맞다라고 생각한다거나, 아니 그럼 그쪽으로 가면 안 되나? 아니 왜 여기서 대한민국에서 자꾸 발악하고 있는 건지, 여기서 자꾸 막 그렇게 선전을 하려는 건지. 불만이면, 이 중이 불만이면 저를 떠난다 하는데 본인들이 떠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이들에게 이제 열심히 조금 더 크면 자유경제, 대한민국 자유경제, 뭐 금융, 돈 이런 교육을 제가 자연스럽게 알려줄 것이고, 열심히 노력해야 된다, 경쟁해야 된다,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된다, 네가 원하는 거를 그렇게 하면 조금 더 이룰 확률이 더 높아진다. 저는 그렇게 살아왔고 열심히 해온 사람으로서 그 가치를 믿기에 저는 우리 아이들에게도 그렇게 교육을 할 것이라고 제가 말씀을 계속적으로 드리고 있는 것이고, 나중에 판단을 하는 것은 그 아이들의 몫이겠죠. 앞으로 이런 이야기를 저는 더 자세히 나올지 아닐지 저도 이제 생각이 있고 저만의 기준과 원칙이 있기에 모르겠지만, 변함없는 영원한 진실이자 공식이자 불변의 법칙은 우리가 사는 여기 대한민국은 자유대한민국이고, 반국가적으로 이런 대한민국 체제를 전복하려고 하는 세력이 있다거나 단순한 이런 좌우 문제를 넘어서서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려는 반국가 세력, 이런 세력들이 없어져야지 우리 아이들이 미래에 그나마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이야기를 막 정치적인 이슈라든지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싶지가 않고, 일단은요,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 어느 쪽이 우리 아이들을 위한 국가인가 생각을 한번 해보자. 차분하게 우리 부모님 힘내시고 정신을 우리가 좀 바짝 차려야 되지 않겠는가. 아이들을 스스로 내 아이는 잘 지켜나가야 되겠다. 최근에 이런 생각이 들었던 영상이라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모든 교사, 뭐 학원 선생님, 학습지 선생님이 다 그렇다는 아니니까 오해를 절대로 하지 마시고 오늘 제 말씀의 취지를 곡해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힘들고 지금 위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자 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주시고 아이들과 시간을 항상 많이 보내주시면 좋겠다. 행복한 시간을 귀하게 생각하시고 영원하지 않는 거죠. 아이들이 금방 커 나갑니다. 벌써 1년이 또 지나갔죠. 그래서 어느덧 뭐 조금만 지나면 애들이 우리 곁을 떠나서 독립을 할 것이고, 그래서 저는 오늘도 새벽에 이렇게 자전거 타고 출근해 나오면서 아이들 막 이불 항상 이렇게 발로 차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이불 딱 덮어주고 뽀뽀 다 하고 안아주고 나왔습니다. 별일 없으면 오늘도 빨리 일 마치고 집에 가서 아이들과 시간을 보낼 것이고, 행복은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저는 멀리 있지 않다. 우리 가족과 보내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에 대해서 아마 다들 충분하게 생각하고 계실 겁니다. 지금 위기라고 말씀드렸죠. 장사도 안 되고 저처럼 자영업자분 너무 힘들고 경기도 안 돌아가고 막 내수도 막 힘들고, 하지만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겠다. 내 할 일, 또 공간이 있음에 감사하고 돈을 벌 수 있음에 감사한 것이고, 올바른 가치와 기준을 내가 지금 가지고 있고 그 신념대로 매일매일 열심히 살아갈 수 있고 성장할 수 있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느끼는 하루고요. 가족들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다 건강하고 그거에 대해서 일단은 더 이상 너무 무한한 감사를 드린다는 거죠. 이렇게 유튜브 첫 영상 구독자님과 인사 또 나누고 소통할 수 있으면 또 감사한 것이고요. 오늘 이렇게 감사로 영상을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을 오늘 그렇게 쭉 한번 들어보시고, 아, 저 사람이 일반 대한민국 평범한 가장으로서 저런 생각을 하고 있고 최근에 이런 일이 있어가지고 아, 이거는 선 넘었대라고 생각할 수 있구나. 또 여러 가지 의견이 있다라면 제 영상 하단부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정말 큰 힘이 된다. 그리고 저 같은 이런 소규모 채널은 구독자님들의 영상 좋아요, 구독, 알림, 또 주변 분들 공유도 해주시고 정말 정말 감사드릴 것 같고, 초반에 책 얘기 잠깐 드렸는데 제 책이 아직 초반이라서 판매가 아직 힘들다고 합니다. 많이 사주셔가지고 연초에 투자 마인드 세팅, 투자 인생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실질적인 내용을 많이 담았기 때문에 스스로에게 주는 선물로서 정말 적합하고 내 주변에 정말 소중한 지인분들, 가족, 친구, 친척에게 선물 줄 수 있는 여유 시간이 되시면 오늘 좋겠다라는 마지막 말씀드리면서, 항상 우리가 감사하고 매일매일이 소중하고 또 가족 중심으로 열심히 살아가고 올바른 가치관으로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 살아갈 수 있으면 감사하고 계속적으로 우리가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가자는 마지막 말씀드리면서 오늘 새해 첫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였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